삼국지 고사성어입니다. 오늘은 그 뭐 어르신들 분들 중에서 어른들이 주로 많이 쓰는 고사성어입니다. 어른들이 어른들이 많이 쓰는 고사성어죠. 그런데 뭐 분명히 욕이라고 그러지만 분명히 고사성어입니다. 욕이 아닙니다. 이거 뭐 분명히 고사성어니까는요. 후레자식이라고 우리말에서 나오는 후레자식, 후레자식이라고 나오는 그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그 정확하게 하면은 호노자식입니다. 호노자식. 오랑캐 노비라는 거죠. 오랑캐 노비. 오랑캐 노비라는 건데 오랑캐 출신 노예 자식이 후레자식입니다. 어? 그래서 호노자식입니다. 호노자식. 그 호로자식이라는 그 말이 나오기 나온 게 호로자식이라는 말이 나온 게 여포가 여포가 이 나중에 그 유비가 여포를 구해주지 않습니까? 유비가 여포를 구해줘서 음, 유비가 유, 유비가 서주목으로 있으면서 여포를 구해주는데 그 여포가 그 저를 구해준 유비에 대한 그런 고마움을 모르고 유비를 배신하고서 서주성을 차지하고 앉지 않습니까? 그 드라마에서도 이건 삼국지 그 드라마의 그 한 장면인데 아비 셋 가진 후레자식 연나라 장익덕이 여기였다 그러는데 여기서 아비 셋 가신 후레자식이 누굽니까? 여포죠. 여포의 승씨는요. 처음에 여, 여포니까 여가고요. 여포 여가고 친부가 있겠죠. 그 다음에는요. 정원이 정원이죠. 그 다음에 아버지가. 그 다음에 또 아버지는 누굽니까? 동탁이라 동가죠. 그런데 나중에는 물론 이루어지지 않았지만은 조조한테 사로잡힌 후에는 뭐라 그럽니까? 여포가 조조한테 나를 양아들로 삼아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조조님의 양아들이 돼서 조조님이 천하통일을 하시는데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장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죠. 어제 그저께 어 그저께까지만 해도 창칼 들고 싸우던 놈이 조조 앞에서 사로잡히니까 조조 앞에서 납작 엎드려가지고서 조조한테 양아들을 삼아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진짜 뭐 물론 조조가 그 청을 거절하고 어? 너 아버지는 다 죽지 않았냐? 너 너한 너한테 아버지 소리 듣는 사람들은 그러면서 어? 여포를 죽여버리는데 아니 아버지를 이렇게 바꾸는 이런 놈이 어디 있습니까? 어? 시시때때로다가 그런 놈을 전문용어로 뭐라고 합니까? 가이새끼라 그러죠. 그런 놈을 전문용어로다가 어? 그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일구이연은 이부지자라. 아버지가 둘이다 이거죠. 한, 한 입으로 두 마디를 하면, 한 입으로 두 마디를 하, 두 말, 두 말, 다른 말을 하면은 아버지가 둘이다네. 어? 이런 말 우리 많이 쓰지 않습니까? 이런 말을. 응? 그런데 이부지자. 근데 이건 이부지자가 아니고 삼부지자 아닙니까? 삼부지자. 이런 놈을 뭐라고 합니까? 후레자식이라고 그러죠. 후레자식. 어? 어, 후레자식, 후레자식. 이 후레자식이라는 말이 어디서 온 말이냐면은 바로 이 혼호자식이라는 말에서 온 겁니다. 혼호, 혼호자식. 옛날에 오랑캐하고 전쟁을 하는 겁니다. 전쟁을 하게 되면 전쟁에서 진, 그러니까 즉 항복받은 포로들 있잖아요. 포로들이나 어떻게 보면 지금같이 무슨 뭐 포로가 아니죠. 그 잡았으니까 노획물이죠. 사람을 사람을 노획하게 되면은 이 노, 노획한 사람을 어떻게 합니까? 내 노비가 되는 거 아닙니까? 노비가, 이게 얘들이 노비가 되는 겁니다. 노비. 그러니까 이 혼호자식이라는 말에서 후레자식이라는 말이 온 겁니다. 또 이게 혼호자식이라는 말이, 혼호자식이라는 말이 옛날 어른들 참 저기 뭐요, 어? 마누라님한테 혼날 짓 많이 했죠. 어? 저기 뭐요, 어? 이 번도 있고 막 삼 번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서, 어? 후처를 두는 게 아니라 첩을 뒀죠. 첩. 첩을 둔 거죠. 후처라는 얘기는 다음에 마누라라는 얘기 때문에 사별한 다음에 저기 하는 거고, 첩을 둔 거 아니니까 첩실, 후첩. 그 첩, 첩을 두니까 이거를 갖다가 후레라는 말이 거기서 나온 겁니다. 아이, 첩의 자식이다 이런 말. 이런 말도 말이 바뀌게 되는 거죠. 하지만 원, 고사성어사의 원말은 혼호자식입니다. 혼호자식. 함부로 이게 오랑캐 자에다가 노비자를 쓰게 됩니다. 예, 뭐 좋은 말은 아니지만 어디서 써먹을 때 무슨, 응? 그런 무슨 뭐, 어? 계약서 같은 거 이런 거 할 때 나는 계약서가 필요 없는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요 할 때, 어? 일구이연은 이부지자라 이런 말 쓰고 또, 어? 이 말을 어기면은 저기가 되는 거죠. 어? 아버지가 둘인 놈, 즉 얘가 되는 거죠. 이게 가위가 가위 가위 그, 어? 어? 저기가 되는 거죠. 어? 마찬가지로다가 인간의 어떤 도덕적인 도덕도 없고, 어? 진짜 예의도 없고 그런 저기들을, 어? 폄하할 때 한문으로다가 이렇게 쓰죠. 혼호자식이라고. 일화가 있는데요. 한 점잖으신 분이 있는데 그 붓글씨를 좀 잘 하시는 분이셨어요. 괴산에 사시는 분이었는데 서예대전 뭐 이런데 나가고 이런 일은 뭐 젊었을 때나 하고 하시지 뭐 나이 잡수시고서는 안 하시는 분인데, 제가 이제 이제 뭐 어? 건물 짓고 이러다 보면 상량문이라도 이렇게 얻으러 어? 글은 제가 조금 짓습니다. 글은 제가 좀 짓는데 글씨가 제가 안 돼요. 그래서 글씨를 좀 해서 글도 좀 얻고 이렇게 하려고 가가지고서 이제 상의를 좀 드리고 이제 글을 응? 글씨를 좀 빌려 붓을 좀 빌려오고 이런 분이 계신데, 한 번 가는데 조금 좀 뭐라 그럴까, 건축주가 돈이 있고 나이도 어린 놈의 자식이 좀 시건방지게 이런 그런 기색이 있었어요. 그래서 같이 가기 싫고 또 그런 애한테 그 내가 아끼고 그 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분을 이렇게 만나게 하고 이렇게 싫은데, 그 아버지가 그 이 그 건축주 그 아버지가 그 또 나하고의 관계도 있고 내가 또 어? 그분을 저기를 하기 못해서 내 사, 자식놈은 <laughs> 자 별로 상대하고 싶지가 않은데, 그 이제 그분 얼굴을 봐서 이제 같이 차를 타고서 그분한테 이제 어, 서예가 분한테 이제 글씨를 좀 빌리러 갔었는데, 거기 가서도 뭐 돈 몇 푼을 가지고서 뭐를 하는 그런 어떤 뭐 용역 주듯이 어 아니 세상에 그래 어? 글씨를 그래 빌리러 왔고 어? 문자에 문자를 빌리러 왔으면은 거기에 합당한 뭐 어, 그렇게 뭐 저기 하지 않은 서운치 않게 않은 그런 금이나 좀 좀 넣어드리면 되는 거지. 거기에 무슨 뭐 돈 자랑을 할 일이 있습니까? 그런 분한테 어? 어? 그런 분이 무슨 뭐 욕심이 있으셔요? 어? 글씨 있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 욕심 없으셔요. 새끼 밥 먹으면 되는 분들이지. 어? 그만치 쾌하신 분들이라고요. 스스로가 맑고 깨끗하고. 예, 거기서 그런 분한테 이야기를 하는데 한다는 음, 거들먹거리고 그러니까는 나중에 한문으로다가 문자 말비에 혼호자식이라고 써가지고서는 주시더라고. 그래 내가 그거 보고서 악소리가 나는데 <laughs> 그뭐 무식한 놈이 그거 압니까? 뭐라고 그 저기 장 그 저기 글씨에다가 장난질을 했는데 그 그러면서 빙긋 웃으시면서 써주는데, 아 참, 네, 어디 가서 항상 도덕 있게 예의 있게 생활하고 그걸 지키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런 그 어? 혼호자식이라는 그런 어? 그런 이야기를 듣지 않습니다. 항상 생활에서 격조가 있고 예를 챙길 수 있도록 항상 조심하십시다. 예.